거짓말의 발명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이 영화는 거짓말이 없는 인간 공동체에서 거짓말을 할 수 있는 주인공이 등장한다면? 이라는 발칙한 상상으로 시작합니다.
그냥 우리 아이가 이 영화의 사람들처럼 거짓말이나 안 했으면 좋겠네요.
그게 과연 가능할까요?
크앙생각.
영화 속 상황처럼 거짓말이 없는 인간 공동체가 있다면 영화 속 주인공처럼 은행에 가서 내 계좌에 큰 돈이 있다고 말하든 매력 넘치는 이성에게 나와 데이트하지 않으면 세상이 망한다고 말하든 전부 거짓말이 아니라 참이라고 알아들을 테니까 그것만큼 재밌는 세상도 없을 겁니다. 물론 나 혼자서 거짓말을 할 수 있다면 말이죠. 추측컨대 유발 하라리는 사피엔스라는 책을 쓰기 전에 이 영화를 매우 인상 깊게 본 것 같습니다. 그는 책의 거짓말로 출발한 허구나 신화, 소문, 뒷담화가 인류의 언어 능력과 협동 능력을 키웠고 더 나아가 그것이 문명의 핵심이라는 내용을 담았거든요. 이후 사피엔스에 굉장한 감명을 받았는지 부정본능이라는 책을 쓴 바르키와 브라워는 거짓말을 통한 현실 부정이 인지적인 벽을 깨도록 만들었다고 주장합니다. 영화의 설정과 사피엔스 그리고 부정본능의 내용 모두 꽤나 흥미롭긴 합니다만 조금만 생각해보면 이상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선 영화부터 살펴볼까요? 거짓말이 없는 인간 공동체가 있다. 그 공동체에 거짓말도 할 수 있는 주인공이 등장한다면 이것이 영화의 핵심적인 아이디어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주인공이 거짓말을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인간 공동체를 속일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게 보통입니다만 실제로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거짓말이 없는 인간 공동체에게 거짓말을 한다는 것은 거짓말을 참말로 받아들인다는 말이거든요. 그렇다면 거짓말이 없는 인간 공동체가 있다는 이 영화의 핵심적인 아이디어가 붕괴하고 맙니다. 다시 말해 거짓말이 없는 세계라는 설정이 거짓말을 받아들이는 과정에서 붕괴하고 만 것이죠.
아닌 것 같은데.
좀 더 직관적이면서 똑같은 사례를 들어볼게요. 한 장사꾼이 대뜸 뭐든지 뚫는 창을 팝니다 라며 창을 팔더니 그 이후에 뭐든지 막는 방패를 팝니다 라며 방패를 팝니다. 이 창으로 이 방패를 찌르면 어떻게 될까요? 동시에 두 가지가 참말이 되는 것은 불가능하겠죠? 따라서 설정이 붕괴되고 마는데 이를 개념 충돌형 역설이라고 합니다. 흔히 고전적인 모순을 의미하죠. 영화 또한 동일합니다. 거짓말이 없는 인간 공동체가 있다고 해놓고 갑자기 거짓말을 하는 주인공이 나타나니까 동시에 두 가지가 참말이 될 수 없는 것으로 드러난 것이죠. 이 역시 개념 충돌형 역설, 즉 모순입니다. 이번엔 사피엔스와 부정본능을 봅시다. 사피엔스에서 인지혁명이란 상상력에서 시작되었다고 보고 있고 부정본능에서 인지혁명이란 현실 부정에서 시작되었다고 봅니다. 이들 주장은 서로 조금 다른 것 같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동일한 주장입니다. 왜냐하면 사피엔스에서 상상력은 현실에 없는 대상을 마치 있는 것처럼 말하고 믿는 능력을 뜻하고 부정본능에서 현실 부정 역시 현실에 있는 것을 외면하고 다른 것을 대신 믿는 경향을 뜻하기 때문이죠. 결국 넓은 의미에서 거짓말을 한다를 인지의 시작점으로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전개 아닌가요? 그렇습니다. 영화 거짓말의 발명과 똑같죠. 이래서 하라리가 사피엔스를 쓰기 전에 이 영화를 매우 인상 깊게 본 것 같다고 말했던 겁니다. 따라서 영화와 동일한 오류를 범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두 책은 창과 방패의 오류뿐만 아니라 거짓말을 통해서 인지혁명이 시작되었다고까지 주장하고 있어요. 이는 당황스러움을 넘어서 굉장히 황당한 주장입니다. 두 책이 주장하는 인지혁명이란 결정이론 그리고 데이비슨, 김명석과 같은 철학자들이 주장하는 믿음, 바람, 행위를 지칭하거든요. 이를 아무리 인지혁명이라는 말로 곱게 포장한다고 한들 결국 마음을 지칭한다는 사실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거기서부터 스텝이 꼬이기 시작하죠. 두 책의 저자 모두 마음은 없다를 전제하고 있었는데 거짓말을 통해서 마음을 얻었다고 하는 꼴이니까요. 이 어긋남은 두 가지 측면으로 분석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마음이 없었는데 어째서 마음이 있어야만 할 수 있는 거짓말로 마음을 얻었다고 주장할 수 있느냐는 측면이고, 다른 하나는 갓난아기에게 엄마를 가르치는 것은 응을 가르치는 것이지 아니를 가르치는 것이 아니다. 즉 거짓말에서 참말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참말을 먼저 배워야만 동시에 거짓말을 갖는다는 철학자 김명석의 주장입니다. 그렇기에 그는 현실을 부정하기 전에 이미 현실을 긍정할 능력이 있는 존재여야만 현실을 부정할 수 있다를 또렷이 밝히고 있습니다. 따라서 내 아이가 거짓말하지 않기를 바란다는 부모의 바람 역시 불가능한 목표임을 알 수 있습니다. 참말을 배운다는 것은 참말을 배움으로써 거짓말을 함께 배운다는 의미니까요. 정리해보자면 참만 따로 있을 수도 없고 그렇다고 거짓만 따로 있을 수도 없습니다. 다만 참으로부터 거짓이 함께 따라 나올 수 있기에 참과 거짓은 마치 동전의 앞뒷면처럼 항상 함께 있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영화의 설정도 사피엔스도 부정 본능도 모두 똑같은 오류에 빠져 있는 것이죠. 더 나아가 참과 거짓을 구분한다는 것 자체가 이미 마음을 갖춘 존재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여기까지 따라오셨다면 매우 흥미로운 질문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바로 절대적인 참은 가능한가입니다. 여느 종교에서 말하는 진리도 같은 표현이라고 보이네요. 이는 논리적으로 절대적인 참을 보증하는 존재가 있는가? 신은 존재하는가? 까지 연결이 가능합니다. 생각 실험을 하나 해볼까요? 여기 무한한 크기의 종이가 있다고 해봅시다. 그곳에 신이라면 마땅히 갖추어야 할 속성을 써본다고 할게요. 전부 다 적었다면 모두 다 공통적으로 해당되는 단 하나의 속성이 있겠죠. 절대적으로 참이어야 한다. 왜일까요? 신을 논증하려는 시도에서 탄생한 여러 모델이 있는데요. 이러한 논증들도 각기 방식은 다르지만 결국 분석해보면 하나의 공통된 밑바탕을 공유해요. 신이 가지고 있어야 할 속성이라면 신은 어떤 조건에서도 예외 없이 절대적으로 참이어야 한다는 점이죠. 다시 말해 항상 전능하다는 절대적으로 참이다. 항상 선하다는 절대적으로 참이다. 항상 존재한다는 절대적으로 참이다. 이렇게요. 그런데 우리는 배웠어요. 참만 따로 있을 수도 없고 그렇다고 거짓만 따로 있을 수도 없습니다. 다만 참으로부터 거짓이 함께 따라 나올 수 있기에 참과 거짓은 마치 동전의 앞뒷면처럼 항상 함께 있어야만 합니다. 이 말은 결국 절대적인 참은 불가능하다는 말이거든요.
그렇다면 절대적으로 거짓이라는 뜻이니까 신이 없다는 소리인가요?
아닙니다. 의미가 없다와 똑같은 말입니다. 의미가 없다는 말은 수학에서 영으로 다른 숫자를 나누려고 할 때 발생하는 상황과 같습니다. 에러, 즉 정의되지 않음 혹은 의미 없음이죠. 다시 말해 신을 의미하는 말을 입에 담는 순간 아무런 의미 있는 말을 할 수 없다는 것을 뜻해요. 마치 의식 있는 삼각형은 세상을 사랑한다 처럼 분명 말도 하고 알아도 듣고 문법적으로도 맞고 쓸 수 있는데도 말 같지도 않은 말이 됩니다. 마치 네모난 동그라미가 있다 처럼요. 따라서 여러분이 신은 모두에게 공평해, 신은 내 편이야, 신은 있어, 신은 없어 등등 아무리 신에 대한 언급을 한다고 해도 여러분은 계속해서 나는 정의되지 않음을 말하고 있어, 나는 의미 없음을 말하고 있어, 나는 영으로 다른 숫자 나누기를 말하고 있어, 나는 네모난 동그라미가 있다를 말하고 있어, 이렇게 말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아마도 이러한 이유로 비트겐슈타인은 말할 수 없는 것에 대해서 침묵해야 한다고 딱 잘라 말했던 것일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신에 대해 의미 있는 말을 할 수 없는 걸까요? 아닙니다. 유일하게 방법이 하나 있긴 있어요. 무엇이든지 그것이 신이라면 그것은 참과 거짓을 구분하는 체계 바깥에 있다. 즉 참과 거짓으로 판단할 수 없음을 말하며 우리 인식 체계의 한계선을 또렷이 보이는 방법이요. 크앙생각이었습니다.